가르치지 마라. Baby, you're driving me.
안녕하세요. 이 인사는 되게 오랜만에 드리는 것 같은데 라니아였던 김지우, 엠씨였던 김지우, 배우 민정아로 활동하게 될 김지우, 프로 엠장로 <laughs> 김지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
요즘에 어떤 방향의 노래들을 지금 부르고 싶어요? 우리 지우님은?
어, 원래 K-팝도 되게 좋아했는데 사실 요새 또 트로트가 엄청 붐이잖아요.
음. 오, 오,
저도 저희 할머니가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트로트를 한번 배울 수 있을까요?
오. 그러면은 나훈아 씨가 불렀던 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내 여인아, 요런 창법.
음, 알죠, 알죠. 너무 좋죠.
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내 여인아, 이런 식으로 창법이 다른 게 아니라 창법은 같아요.
우와. 우와.
근데 소리를 내가 어떻게 푸느냐, 어떤 식으로 소리의 배합이 되느냐. 호흡은 무조건 밑으로.
음,
한번 해볼까요?
네.
이 세상에.
제 키로 해볼까요?
어, 뭐 본인 키로.
이, 이 세상, 이, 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내 사랑아. 맞나요? 잘 몰라가지고.
오, 그 트로트 쪽으로 전향을 해도 좋을 것 같은데.
어, 그래요?
바이브레이션이 트로트 쪽도 괜찮네.
잘할 수 있을까요?
바이브레이션이라는 게 뭐냐면은 이태리 말로는 비브라토 그러지만은 영어로 바이브레이션은 소리의 적당한 울림이에요.
떨림.
이 떨림이 아니고 떠는 소리랑 울림은 달라요.
음,
그러니까 그 울림이 비브라토거든요. 바이브레이션인데 우리 그 지우 양은 괜찮네요.
해볼까요?
어, 해보고 앞으로 우리가 노래를 잘하려면은 호흡, 발성 이거인데 우리가 어, 소리에 소리가 밖으로 나가는 종류가 세 가지가 있어요. 첫째는 스타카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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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한번 해볼까? 시작. 오케이, 스타카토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? 레가토. 이어서 하는 거. 아, 아, 아. 오케이, 레가토 한번 해볼까? 시작.
오케이. 지금 우리가 스타카토 했죠? 레가토 했죠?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?
혹시 알려주세요? 점프하면서 하는 거? 음, 음,
쉼이 있어, 쉼. 중간에 쉼이 있어요. 그것도 음악에서 가장 중요한 거예요.
음.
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. 쉼이라는 게. 음악을 표현하는 거는 스타카토, 레가토, 쉼, 브레스 세 가지가 제일 중요해요. 지우 양의 발성 앞으로 트로트 가수로 또.
찾아뵙겠습니다.